다음으로 루프 제어 명령문인데요. break랑 continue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복문 안에 있을 때 브레이크를 만나면 반복문이 그냥 바로 종료가 되고요. continue를 만나면 바로 반복문 시작점으로 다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요건 예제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 언어에서 브레이크 문인데요. 메인 함수부터 시작합니다. 그리고 i는 영, 그리고 while i는 십보다 작다. 지금 i가 영이니까 영은 십보다 작다.
참.
참이죠. 그러면 반복문을 실행합니다. 그래서 i 뿔뿔을 하니까 i가 일이 돼요. 그리고 if, 자, 여기에서 중괄호가 없으면 C 언어나 자바에서는 요 다음 명령어까지가 하나의 덩어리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if i가 칠과 같으면, 네, i는 일이니까 칠과 다르죠. 그러면 거짓, 거짓이면 요 if문은 실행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print 퍼센트 d i 값을 십진수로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출력 결과는
일.
일이 되죠. 그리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가서요. 지금 i는 십보다 작다.
참.
참이죠. 그래서 i 뿔뿔에 의해서 i 값이 이가 됩니다. 그리고 if i는 칠과 같다.
거짓이죠.
네, 그래서 if문을 실행하지 않고 printf i 값인 이를 출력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가서요. 이번에 이는 십보다 작다.
참.
참이라서 반복문을 실행하고요. 그 다음에 i 뿔뿔에서 i가 삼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칠이 아니니까 if문을 실행하지 않고 그 다음에 삼 값을 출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i가 삼, 사, 오, 육까지 출력을 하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갔을 때 지금 현재 i가 육이죠.
사, 오, 육, 육.
그러면 육은 십보다 작다.
참.
참이라서 반복문 안에 있는 명령어를 실행하고요. 그 다음에 i 뿔뿔을 만났으니까 i 값이 칠이 됩니다. If i는 칠과 같다.
드디어 참.
네, 참이죠. 근데 브레이크를 만났어요. 그러면 이 브레이크를 만나면 이 반복문은 그 자리에서 끝나게 됩니다.
그렇죠. 쉽게 생각하면은 여러분들 그 고스톱 쳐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점수가 나면은 go 할지 스톱 할지 정해요. 근데 여기서는 브레이크가 걸렸으니까 스톱을 하는 거죠. 게임 끝.
네, 그래서 while문이 끝나고 나면 더 이상 실행할 명령어가 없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출력된 게 끝이 되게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continue 문인데요. 아까랑 코드가 다 똑같은데 여기가 continue로 바뀌었을 뿐이에요. 자, 그러면 메인 함수부터 시작하고 i는 영입니다.
그리고 while i는 십보다 작다.
참.
참이죠. 그러면 i 뿔뿔 i 값이 일로 바뀌고요. 그 다음에 if i는 칠과 같다.
거짓.
거짓이라서 밑에 있는 printf를 실행합니다. i 값이 일이니까 일을 출력하고요. 그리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가서 i는 십보다 작다.
참.
참이라서 반복문을 다시 반복하고요. i 뿔뿔에 의해서 i가 이가 되고 i는 칠이 아니니까 if문을 실행하지 않고 printf에 의해서 i 값을 출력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i가 삼일 때 삼을 출력하고 사, 오, 육 여기까지 출력한 거예요.
오, 육.
그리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오면 지금 i가 육은 십보다 작다.
참.
참이죠. 그럼 i 뿔뿔을 하게 됩니다. 그럼 i가 칠이 돼요. 이 상태에서 if i가 칠이면 참이죠.
참.
참이면 continue인데 continue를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바로 반복문 시작점으로 이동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제 반복문 조건을 보는 거죠. 칠은 십보다 작다.
참.
참이죠. 그러면 i 뿔뿔 해서 i가 팔이 됩니다. 그 다음에 if i는 칠이 아니니까 거짓이라서 요 밑에 있는 printf 현재 i가 팔이니까 팔을 출력하죠.
그렇죠.
그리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가서 팔은 십보다 작다.
참.
참이죠. 그러면 i 뿔뿔을 해서 i가 구가 되고요. if는 거짓이고요. 그 다음에 i 값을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구. 그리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가서 구는 십보다 작다.
참.
참이죠. 그 다음에 i 뿔뿔을 하니까 i가 십. 그리고 if는 거짓이고요. 그러면 printf i 값을 출력하라고 했으니까 십. 그리고 다시 반복문 시작점으로 가서요. 십은 십보다 작다.
거짓.
거짓이죠. 거짓이면 반복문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출력 결과는 일, 이, 삼, 사, 오, 육, 팔, 구, 십이고요. 참고로 여기에 역슬래시 n 또는 원화 표시 n이 없기 때문에 개행을 하지 않고 옆으로 쭉 이어서 쓴 것도 같이 봐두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건문, 반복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수업 듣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